처음엔 단순한 구멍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나오는 것들은 절대 이 세계의 물건들이 아니었죠. 우린 그걸 봉인했지만 그쪽에선 우리에게 문을 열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입이 열렸습니다. 지하로부터 올라오는 심장 박동 같은 진동, 경보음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박사님, 1437이 활성화됩니다. 강한 움직임이 포착됩니다.
지면이 튀고 SCP-1437에서 관 하나가 튀어나옵니다. 길고 검은 철제 관. 겉면에는 땀이 맺힌 듯 축축하고 마치 살아있는 듯한 온기가 느껴졌어요.
열린다. 조심해.
관을 열자 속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단 하나, 종이 한 장을 제외하고요. 종이는 뒤틀린 세계지도 위 좌표 하나를 가리키고 있었어요. 위도 34.1045도, 서경 118.3270도. 박사가 화면을 가리킵니다. 좌표는 블레어시티 북부 산업지구를 향하고 있었죠. 1987년 광산 붕괴 사고 이후 봉쇄된 구역. 블레어시티, 지금은 지도에서도 사라진 도시. 그 지하 깊은 곳, 1987년 붕괴 이후 봉인된 폐쇄 구간에 SCP 현장 작전팀 델타호가 진입합니다. 지하는 정적이었지만 콘크리트 벽 너머로 울리는 저음의 진동.
이게 우리가 뚫어야 하는 입구인가?
팀장님, 안쪽에서 뭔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1분 후 벽을 폭파할 수 있게 준비하도록.
벽이 부서지자 붉은 먼지가 뿜어져 나옵니다. 벽 너머에서는 고깃덩어리처럼 살아 움직이는 벽체가 나타났죠.
이건 건축물이 아니야. 이건 살아있어.
벽엔 이상한 문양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대원 리오스가 손전등을 비춥니다.
문양이 아니라 이건 언어다.
읽지 마라. 문자 자체가 SCP일 수도 있다.
터널 심부 진입 39분. 대원 한 명이 넘어지며 문양에 손을 대는 순간
Signal interference. External connection not allowed. Biological signal abnormality.
갑자기 신호가 불안정해지며 알 수 없는 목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머릿속에서 이야기하는 듯이.
입은 열렸습니다. 목소리는 들려야 합니다. 말하십시오. 우리가 당신이 되겠습니다.
그 소리 들었어? 머리가 깨질 듯이 아파. 이건 머릿속에서 들린 거야.
붉은 안개가 터널 끝에서 서서히 피어오르기 시작하고 그 안에서 무언가가 기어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 존재, 인간의 형상을 하고 있었지만 눈이 없고 목부터 턱까지 입이 찢어진 것처럼 벌어져 있었습니다. 살갗은 다른 사람의 것처럼 뒤집혀 있었고 봉합 자국은 마치 손으로 뜯긴 듯 들쭉날쭉했죠.
모두 뒤로 물러서라. 무기 장전해.
존재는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동시에 속삭임을 듣습니다.
우리는 너다. 너는 곧 우리가 된다. 말하라. 그리고 우리와 하나가 되라.
대원 로엘이 귀를 막고 웅크립니다.
이건 내 목소리가 아니야. 내 입에서 나오는 게 아니야.
그리고는 입을 움켜쥐고 절규하며 벽에 머리를 박기 시작했습니다. 또 다른 대원은 웃기 시작했죠.
하해, 진짜네. 우리였네?
그리고는 안개 속으로 걸어 들어갑니다. 델타오는 팀장만이 남았고 그는 헬멧 캠을 고정하며 말합니다.
이건 문이 아니야. 이건 살아있는 입이야. 그리고 지금 그 입이 내 입을 통해 말하고 있어.
영상은 여기서 끝나고 SCP-1437에서 3일 후 또 다른 관이 배출됩니다. 관 속엔 종이 한 장, 그리고 그 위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세 번째 입.